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또 켰습니다. 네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그쵸? 그리고 간간이 오는 중간중간 비가 또 눅눅하고, 요즘 저는 현장에 거의 있어요. 어, 지난 한 삼 년, 사 년 동안 계속 개발, 뭐 연구하고, 뭐 이런 뭐 책 쓰고, 뭐 이런 일들만 하다가 지금 당분간은 좀 현장에 좀 집중하고 그러려고 제가 직접 또 뛰고 있습니다. 최근에 어, 한 클라이언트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어, 제가 어, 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지만 제가 이렇게 사람을 좀 쉽게 사귀고 뭐 하는 게 좀 어려운 사람이에요. 뭐 이렇게 불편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굳이 막 사람을 친해지려고 막 그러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, 좀 그런데 최근 얼마 전에 어, 저랑 한 이십육 년 이상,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운동을 같이 했고 지금까지도 그 형님은 이제 체육관 하시면서 뭐, 어, 그 지금 뭐 많은 제자들 양성하시고 계시고 뭐 진짜 좋은 친구들 키우고 있는 우리 뭐 형님 덕분에 아는 건물주분을 한번 소개를 받았는데 어, 되게 내용이 좀 요즘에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어떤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그냥 영상을 켰어요. 뭐 내용은 이렇습니다. 어, 우리 경, 우리 형님이 그, 그 복싱 체육관을 하시는데 그 복싱 체육관에 그 또 다른 형님이 하시는 체육관 옆 건물에 그 임대인이 계신데 그분이 어, 꼭대기층 사 층에 이제 헬스장이 크게 있나 봐요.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월세가 들어오는, 어, 보증금 일억에 월 한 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천만 원 정도 이제 임대료를 받고 계신데 다른 호실들은 안 그런데 그 호실이 한 팔천만 원 이상 이제 임차료가 밀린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서 좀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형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형님은 제가 이제 부동산 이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만나봐라 해서 저를 연결을 시켜주신 거예요. 한번 만나뵀는데 사람이 너무 착한 거예요. 와, 그러니까 저도 이 사람을 그렇게 뭐 좀 쉽게 사귀고 뭐 그러고 싶지는 않은데 이분은 너무 착하니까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, 제가. 와, 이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이거 뭐, 뭐 건물주시지만 이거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그런 느낌? 그러니까 보증금 일억, 일억인데 보증금 일억밖에 안 되는데 거의 한 칠 개월, 팔 개월을 밀린 거예요. 한 팔천만 원 정도니까. 그러면 실제로 일반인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야, 보증금 일억 있으니까 그냥 팔천만 원이면은 뭐 되지 않아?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닙니다. 보증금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이제 미납이 있어도 그때 이제 명도 이제 나가라고 해야 돼요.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건물주 입장에서 보증금 일억에 월 천만 원짜리 세입자를 받았어요. 어, 그 사람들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밀리면 삼천만 원이 밀리는 거죠. 그런데 이 세, 그 임대료를 밀리는 사람들은 임대료만 밀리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관리비까지 같이 밀린다는 거죠. 세가 천만 원 정도면 한 달에 관리비가 약 한 수백만 원에서 한 돈 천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최소 못해도 오백, 오백은 나오겠죠? 왜 규모가 크니까, 그러니까 그 평수가 크니까 월 한 천만 원 정도 낼 거고, 우리가 뭐 서울에 있는 데야 작아도 천만 원 내는 데 있겠지만 실제로 어, 서울도 천만 원이면 한 백 평 이상 쓰는 거거든요. 그렇죠? 그건 작은 평수는 아니죠. 그러면 한 달에 관리비가 한 백만 원 이상 나오거든요. 그것도 사무실일 경우에만. 근데 어, 헬스장이나 헬스장이나 음식점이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관리비가 한 달에 수백에서 돈 천만 원 넘어간다는 거죠. 그럼 보증금 일억에 삼 개월만 밀려도 삼천만 원이고, 그리고 삼 개월 동안에 관리비가 밀렸다고 보면 평균 한 이천만 원 이상이 밀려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한 오천만 원 정도가 지금 내가 우리 임대인이 받아야 될 돈이죠. 그럼 보증금 일억에 오천만 원을 재도 오천인데, 문제는 이 사람들이 쉽게 나가도 오천만 원 가지고 원상복구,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들이 원상복구를 다 해주고 나가냐 이거죠. 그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. 그 원상복구 비용이 또 들어간다는 거죠. 철거 비용을 쉽게 아예 뭐 몇백이면 되지 않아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실제로 업종에 따라서 철거 비용이 수백만 원, 때로는 수천만 원까지 나오는 데들도 있어요. 그리고 아니 그러면 임대인이 아니 그 철거까지 해줘야 됩니까? 그 임대인은 일 안 해요? 그렇잖아요. 아니 무슨 임대인이 뭐, 뭐 한다고 그 임차인들 그거 봐줘가면서 철거까지 해주고 뭐 공짜로 해줘야 되냐? 그건 아니죠. 그러니까 임대료가 보증금 일억에 임대료가 천만 원일 경우에 삼 개월만 밀려도, 실제로 삼, 사 개월만 밀려도 임대인은 또 이 돈이에요. 그러니까 보증금 일억 때문에 일억이 있으니까 간신히 그냥 처리만 할 뿐이죠. 근데 지금 저 소개받으신, 소개해주신 이 대표님처럼 임대료가 한 팔 개월 정도 미납이 있어서 임대료만 팔천만 원 미납이 있고 관리비가 수천만 원, 한 이, 삼천 이상 되겠죠. 최소 이, 삼천, 삼, 사천 정도 있으면 벌써 보증금을 초과하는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냥 나가도 지금, 어, 미납 임대료 팔천만 원에 미납관리비 수천만 원으로 그냥 몸만 나가도 임대인은 지금 철거나 이런 것 때문에 원상복구 때문에 마이너스인 거예요. 몇백만 원 혹은 몇천만 원이 들어갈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죠. 와, 이분 진짜 착하다. 어떻게 이렇게까지 기다려줄 수가 있을까? 나 같으면 이 개월째 됐을 때 미납 임대료 독촉장 보내고, 삼 개월째 됐을 때 내용증명 보내고, 사 개월째 됐을 때 미납관리비 단전단수하고, 오 개월째 됐을 때 명도하고, 뭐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잖아요. 무슨 뭐 요즘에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뭐 착한 임대인이라 그러는데 임대인이 왜 착해야 됩니까? 라고 저는 묻고 싶어요. 임대인이 과연 왜 착해야 되나? 임대인도 자기 돈을 들여서 자기 사업으로 시작한 건데 임대인이 왜 착해야 되지? 그냥 서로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서로 깔끔하면 되는데 왜 굳이 착해야 되나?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진짜로 그 진짜 이 포퓰리즘이 너무 강하고 꼭 무슨 없는 사람들이 꼭 무슨 다 어, 착하고 선량한 사람들인 것처럼 포장되어 있는 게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어, 저도 없는 사람인데 너무 그렇게 몰아가면 저도 없는 사람인데 그렇게 안 착하거든요. 솔직히 없는 사람이 더 독한 놈들이 많아요. 솔직히 제 주변에 봐도 좀 이씨산 집안에서 진짜 좋은 교육받고 산 사람들을 완전 착하고 진짜 순진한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. 오히려 제가 옆에서 어, <laughs> 때 묻은 걸로 좀 도와주고 싶을 만큼 어, 너무 착한 사람들이 많은데 어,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어, 내용 증명 만들어서 버-, 발송하고 바로 그 다음날 임차인을 만났어요. 여기는 체육관이었어요. 헬스장. 약 한 삼백 평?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헬스장인데 삼백 평 헬스장에 월 천만 원 정도면 싼 거죠. 단독으로 사용하고. 그쵸? 한 만났는데 어, 좀 일부 금액, 아주 소량의 금액만 일부 납부하고 나머지를 뭐 월 이백만 원씩 뭐 그 기존 월세에 이백만 원씩 플러스해서 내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한 달에 월세가 천만 원이고 지금 한 팔천만 원 밀렸는데 그 팔천만 원을 어, 월 이백만 원씩 나눠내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제가 그건 안 된다 라고 안내했고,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일단 큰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미납 금액을 먼저 받았, 받았고, 받은 금액 이후에 나머지 금액을 두 달 안에 다 미납 금액을 처리하는 경우로 지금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고, 그에 따라서 모든 일은 서류로 서로 이제 인감증명서를 놓고 서류를 쓰고 그 서류를 공증을 받고, 그리고 이 해당 업체가, 즉 이 헬스장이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당연히 건물을 양도하고 나가고, 만약에 그러지 않을 시 뭐 일 일 매월 발생하는 이자율 플러스 그 발생하는 명도시 발생하는 모든 손해배상, 그리고 건물의 반환에 필요한 모든 원상복구에 들어가는 비용을 다 본인이 책임지기로 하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법이나 어떤 계약 관계를 이렇게 빡빡하게 하면 좀 나쁜 임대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바보 같은 생각인데 진짜 많은데 우리가 좀 똑똑해야죠. 바보같이 살면 안 되죠. 참고로 임대인이 나쁜 게 아니라 돈을 못 주는 임차인이 나쁜 거예요. 임대인이 뭐 내쫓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임대인은 그냥 월세만 잘 내고 크게 내 건물에 문제만 일으키지 않으면 오래오래 임차인이 있는 게 맞는 거죠. 상호 간에. 그걸 원하고. 그쵸? 임대인이 그 건물에서 본인이 헬스장을 하려고 일부러 임차인을 내쫓는 경우가 나쁜 거지. 실제로 임대료를 팔천만 원 가까이 밀리고, 월 천만 원짜리 임대료를 팔천만 원 가까이 밀리고, 그에 따라서 꼭 무슨 임차인이 피해자인 양 이 코스프레를 하면서 그렇게 있는 사람들은 잘못된 거죠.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데 약간 헬스장 하는 애들이다 보니까 등치도 있고 뭐 한데, 솔직히 뭐 우리는 또 음지에서 살아서 그런 거 별로 신경도 안 쓰거든요. 그러니까 조근조근 얘기했죠. 아, 뭐 안 그러면 확 엎어버리면 되죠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해결을 잘 봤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이 건물주분이 그러시는 거예요. 와, 임대 관리가 너무 힘-, 힘들다.
어, 코로나 때문에 임대료도 적게 받고 뭐 이것저것 다 양보하고 하는데도 이렇게 미납료를 안 내고 돈 내라 그러면 무시하고, 오히려 이 진짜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월세 받으러 다니면서 빌어야 되는 이 상황이 아, 너무 힘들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시냐 그리고 처리를 해드렸는데 어, 뭐 그런 계기 저런 계기로 해서 이제 임대 관리는 저한테 저희 회사로 맡기기로 하셨고, 그래서 월 삼백만 원에 이제 임대 관리 대행을 맡았어요. 뭐 저희가 하는 일은 그거죠. 이런 어떤 매월 계약 관계, 임대차 관계, 어, 뭐 임차인이 나가거나 들어왔을 때 어떤 뭐 중개, 서류 관계, 특약, 계약 관계 이런 거 체결하고, 매월 임대료 들어오는지 잘 확인하고, 그래서 미납 임대료, 어, 미납 임대료가 이 개월 이상 쌓였을 때 발생하는 어떤 서류를 자동으로 대행하는 거죠. 자동 대행, 서류 자동 대행, 뭐 내용 증명서 같은 거 발송하고, 임차인 만나서 뭐 건물의 양도나 인도, 그리고 뭐 명도 등의 어떤 이런 소송 대행을 하는 거고요. 어, 이런 과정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나 뭐 공인중개 서비스나 뭐 세무 서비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저희하고 협약된 인-, 업체에다가 바로바로 연결해서 보다 빠르게 임대인이 신경을 쓰지 않고도 모든 일이 임대인 입장에서 처리될 수 있게 저희가 대행을 하는 일을 하는 거죠. 일단은 뭐 요런 분들이 되게 많다고 해요. 뭐 실제로 저도 얼마 전에 체육관을 하나 더 그 알아봐 달라 그래서 좀 한 삼백 평까지는 아니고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 한 삼 층 건물을 하나 알아봤는데, 거기 임대인도 그러더라고요. 하다못해 유명한 이 브랜드인데, 유명한 브랜드가 현재 통으로 이 자동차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데도 그 브랜드도 지금 한 육 개월 이상 임대료를 안 내고 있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오히려 저는 <laughs> 부동산을 계약하러 갔는데 이걸 이런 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고 저한테 또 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임대 관리를 맡기셔라. 왜냐면 내 지인이 아니기 때문에 공짜로 해줄 수 없다. <laughs> 그러고 왔는데 어, 얼마냐 그러시더라고요. 그런 단독 건물은 백만 원이면 되죠. 아, 백만 원이 뭐예요? 한 달에 삼십만 원만 줘도 어, 한 일 년 계약으로 해주죠. <laughs> 요즘에 이제 이런 임대인 분들이, 어, 임대 관리하면서, 이 건물주나 임대인 분들이 임대 관리하면서 미납 임대료, 뭐 명도, 건물 원상복구 이런 거 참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
아, 하기사 뭐 이거 뭐 제 일이니까 이렇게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뭐 이제 우리, 우리의 꿈은 건물주잖아요. 네, 나중에 건물 사면 이 건물주가 되시면 저한테 이 네이버에다가 이헌 검색하셔서 저한테 맡겨주세요. 제가, 어, 제 건물처럼 관리를 할게요. 저는 돈을 받으니까 제 건물처럼 관리해요. 예, 돈 안 받으면 그렇게 안 하겠죠. 네, 그러니까 꼭 건물주 되셔서 저희 회사와 저에게 임대관리와 건물관리, 하자보수를 원스톱으로 맡겨주시고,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. 돈 받은 놈이 책임져야 한다. 이게 국룰입니다. 저희의 국룰은 돈 받는 놈이 책임진다 입니다. 네, 오늘 그냥 오랜만에 <laughs> 영상 켜고 이런 임대관리 관련 내용 잠깐 얘기했습니다. 네, 오늘도 뭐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